안녕하세요. 이광우의 문화기행. 오늘은 강원 강화도에 있는 애견 펜션, 더 펜션을 찾아왔습니다. 아, 이곳은 아, 집에서 키우는 반려동물, 특히 애견들과 함께 아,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공간이라고 해서 저희 가족이 아, 일박 이일 동안 이곳 강화도 터 펜션을 그 찾아왔습니다. 네. 아, 입구에 주차장을 지나서 네, 나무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 어, 숙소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강아지들을 위한 수영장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수영장에서는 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네, 우리 아들 용직이와 몇 살박이 슈나우저, 암컷 슈나우저가 수영장에서 지금 수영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태어나서, 태어나서 처음 수영을 하기 때문에, 네, 지금 수영장에 나와도 계속
이거, 이거 한 번만 찍어줘. 이모 찍는 거. 핸드폰으로.
물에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네, <laughs> 계속 네 발을 열심히 짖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자, 숙소동 바로 앞에, 어, 강아지와 함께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어, 수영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맞아?
자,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 네. 음, 오른쪽은 이제 그 관리하시는 사장님이 계신 관리동이고요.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 네, 숙소가 있습니다. 크게 숙소는 스파를 할 수 있는 스파동과, 아, 카페동으로 크게 나눠져 있고요. 저희는 오늘 스파동에서 숙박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열심히 어유. <laughs>
얘가 지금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발을, 이 땅에 발을 딛고 이걸 하는 거야.
현재 뭐 수온도 적당하고, 그 다음에 수영하기 아주 날씨도 좋은 것 같습니다.
가져와.
하늘은 살짝 흐렸습니다만, 네, 네, 강아지 전용, 네, 구명조끼도 있고요. 처음에는 구명조끼를 입고 수영을 배웠는데 지금은 과감하게 수영조끼를, 구명조끼를 벗어버리고 수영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역시 이 학습의 효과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명조끼 없이도 수영할 수 있나요? 자, 한 번만 더 보여주시고, 네. 본능적으로 동물은, 어, 오, 수준이 아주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아, 수영장 옆쪽으로는 야외에서, 어, 바베큐를 드실 수 있는 그릴이 그 준비되어 있고요. 어, 파라솔도 있고, 주변은, 어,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바닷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네, 특히 여름에 가족들과 또 귀여운 애견들이 함께 수영도 할 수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뭔가요? 네, 아, 여기는, 어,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어, 어린이들이나 가족이 함께 선텐도 하고, 어, 가볍게 수영을 할 수 있는, 네, 수영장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곳 수영장에는, 어, 애견과 함께는 수영할 수 없다는 푯말이 붙어 있고요. 음, 가로 한, 어, 오 미터, 길이 한 십 미터 정도의 아담한 수영장이 네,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어, 카페동으로 보이는 건물이 있죠. 음, 아직은 성수기 휴가철이 아니라서 그런지 저희 말고, 어, 세 가족 정도가 더 오셨다고 하는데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멀리, 어, 서해 바다가 보이고 이곳 강화도에는 특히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많이 있다고 하죠. 네. 저희가 묵게 될, 어, 스파동입니다. 스파동에는, 어, 내부에 스파 시설이 돼 있어서, 어, 가족이 함께 스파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야외 잔디 마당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좁은 길을 따라서, 어, 이동을 하고요. 잠시, 어, 주변 경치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낮은 산이 있고 멀리, 예, 서해 바다가 보이는데 지금은, 어, 시간상으로 봐서는, 어, 썰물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어, 저녁 때 가족들이 함께 야외에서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어, 애견들이 뛰어놀 수 있는, 어, 앞마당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아담한 넓은 마당이 있죠. 네. 단체로 바베큐를 드실 수 있는 공간, 또 우천에 대비한 공간, 마당 가운데는 또 애견들이 쉴 수 있는 공간. 네, 다른 분들도 오늘 오셨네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음, 네, 시소? 시소도 있고요. 네, 저희 말고도 주변에, 어, 애견과 함께 이곳 터 펜션을 찾으신 분들이 계시네요. 음, 아주 예쁜 두 마리의 강아지가 <laughs> 운동장에서 즐겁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아, 중앙에 보이는 저 울타리는, 아, 주변에서 가족들이 바베큐를 드실 때, 아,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자기네끼리 놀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관리실이 보이고요. <laughs> 네, 신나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네, 주인집 아저씨가 키우는 오, 네, 강아지도 있고, 어, 지금 보이는 숙소가 그 카페동이라고 합니다. 카페동에는 스파 시설은 없지만, 아, 나머지 모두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애견을 동반한 가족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카페동 쪽에 마련된, 음, 아담한 주차장이 있고요. 네. 카페동의 전경을 보고 계시죠? 네. 이 층 목조로 된 카페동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운동장과 가까이 붙어있는 카페동. 네. 풍차 모양의 조형물도 있고요. 음, 그 옆에는 시소가 보이고, 이광우의 문화기행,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애견과 함께 할 수 있는 펜션, 더 펜션에 어, 제가 와 있습니다. 음, 주인 아저씨가 아주 강아지를 사랑하셔서 그런지 자연 경관과 함께 어, 잘 어우러진 음, 펜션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아기자기 꾸며놓은 여러 가지 시설들이 보면 음, 강아지와 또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카페동에서 바라본 음, 스파동의 모습이죠. 저희가 묵게 되는 어, 스파동입니다. 멀리 서해바다, 낙조가 아름답다는 서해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음, 언덕 위에 터 펜션이 터를 잡고 있습니다. 자, 저희 숙소가 있는 스파동으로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광우의 문화기행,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화도면 쪽에 있는 어, 애견과 함께 숙박도 가능하고 물놀이도 즐길 수 있는 애견 펜션, 터 펜션에 어, 제가 와 있습니다. 자, 우리 아름이가 이제 숙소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특히 강아지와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자 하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곳곳에 어, 휴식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 자, 이상으로 강화도 화도면에 위치한 애견과 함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터 펜션에서 이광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